일본인들의 타겟은 현재 일본 정부가 되고 있습니다. 야, 지금 이 상황이 되도록 정부는 뭐 하고 있냐? 정부의 정책 때문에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1960년대 고도성장을 하기 시작했고 농업기술이 발달을 하면서 일본에서는 쌀 생산량이 폭증하게 됐습니다. 이 쌀을 가축의 사료로 이용을 할 정도로 정말 쌀이 많이 만들어졌거든요.
최근 일본에서 쌀값 대란이 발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 쌀값 대란이 벌어진 게 작년 여름쯤부터거든요. 그때 무슨 지진이 뭐 발생하고 그래가지고 개개인들이 사재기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발달이 된 건데, 여기서 재밌는 게 이 쌀 부족이 처음에는 한국인 때문에 이 쌀 부족이 벌어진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황당하게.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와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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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서 결국에는 한국인 때문에 쌀 부족, 이러한 이야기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본에는 굉장히 많은 외국인들이 일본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열도에 인류가 살기 시작한 이후로 <laughs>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그러한 시기거든요. 해를 거듭할수록 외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사상 최고치를 찍을 정도로 정말 많은 외국인들이 오고 있는데, 이러한 시점에서 야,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이 외국인들이 쌀을 이렇게 많이 먹으니까 쌀 부족이 생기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온 얘기가 이 외국인들 가운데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한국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야, 그렇다면 <laughs> 한국인 때문에 쌀 부족이 일어난 거 아니야? <laughs> 라고 와전이 된 거죠. 그러한 소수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대다수는 이러한 소문이 있었던 거죠. 외국인 때문에 쌀 부족이 생긴 거다. 그러한 얘기가 나왔었는데, 근데 다행히도 지금은 사재기 때문에 쌀이 부족해진 거다라고 이제 결론이 좀 굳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좀 일본 사회에 또 안 좋은 습관이 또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본에서는 항상 뭔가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좀 외부의 그 원인을 돌리는 그러한 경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예전으로 돌아가 보면은 관동 대지진 같은 경우에 뭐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 뭐 이러한 소문 때문에 큰 일이 벌어졌고, 그리고 뭐 최근에는 쿠마모토 지진 때도 조선인이 독을 탔다라는 소문을 내기도 했고, 그리고 동일본 대지진 때도 한국인들이 피해 지역을 약탈을 한다, 이러한 소문 있었고, 코로나 때도 코로나 전에는 외국인 때문에 이제 쓰레기들이 많이 발생한다, 뭐 이러한 얘기가 나왔는데, 코로나 때 외국인이 하나도 없는데도 쓰레기가 막 널려 있는 거 보고 <laughs> 그때 한창 놀림을 당했거든요. <laughs> 봤더니 외국인 탓이 아니라 자기네들 문제였는데 항상 문제를 외부로 돌리는 그러한 안 좋은 습관이 있는데, 뭐 쌀 부족에도 그러한 게 좀 살짝 드러난 부분이 있었습니다.
쌀값 폭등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떠한가요?
아무래도 일본인들의 타겟은 현재 일본 정부가 되고 있습니다. 야, 지금 이 상황이 되도록 정부는 뭐 하고 있냐라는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일본 정부의 정책 때문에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1960년대 일본이 이제 고도 성장을 하기 시작했고 농업기술이 발달을 하면서 일본에서는 쌀 생산량이 정말 폭증하게 됐습니다. 너무 많이 쌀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 쌀을 가축의 사료로 이용을 할 정도로 정말 쌀이 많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쌀값이 정말 폭락하고 농가들이 좀 쌀을 제대로 된 가격을 받지 못하고 그러한 일들이 벌어져서 정부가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쌀 수급에 대한 어떤 조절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농가에 일정한 보조금을 주고 쌀 생산을 조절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뭐 일본도 외부에서 쌀 수입에 대한 압박을 받다 보니까 21세기 들어서 몇 년 전에 2018년쯤에 이 제도를 폐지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일본에서는 쌀 생산이 좀 갑작스럽게 줄어들면서 수요보다 생산이 더 줄어드는 일도 발생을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그걸 두고 일본 정부의 정책이 이렇게 돼가지고 쌀 부족이 발생한 거다, 뭐 이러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심각해지다 보니까 일본 정부가 가을에 되면은 햅쌀이 나오니까 햅쌀 나오면 해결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가을에 햅쌀이 나왔는데 해결이 안 됐어요 라는 거는 햅쌀이 유통이 안 된다는 그런 거잖아요. 그 문제가 발생한 거죠. 그래서 일본 정부가 이번에는 비축미를 푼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한다면은 뭐 정부미쯤 되겠죠. 그래서 비축미 푼다라고 지금 나와서 비축미가 풀릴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축미를 풀어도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을 거다, 뭐 전문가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비축미 풀어도 무슨 뭐 유통 문제 뭐 하고 하면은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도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비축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제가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서는 좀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하는 <laughs> 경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과연 이 비축미의 정체가 뭘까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이 비축미에 대해서 막 검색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비축미의 정체를 제가 알아냈습니다. 봤더니 이 비축미가 일본 전국에서 생산된 쌀을 일본 정부가 수급을 해서 이제 모아놓은 쌀인데, 이 비축미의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후쿠시마산 쌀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축미의 후쿠시마산 쌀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본 정부가 이 비축미를 풀게 된다면 일본 국민들은 이제 알게 모르게 반강제적으로 후쿠시마산 쌀을 먹게 되는 거죠. 또 뭐 어차피 지금 쌀이 부족하다 보니까 후쿠시마에서도 후쿠시마산 쌀이 없어요. 지금 후쿠시마 쌀도 지금 없어서 지금 먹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쌀값 대란으로 인한 일본인들의 변화는 무엇인가요?
지금 일본 SNS 상에 보면은 밥이 아니라 다른 대체 음식으로 뭐 할 수 있는 그러한 레시피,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떤 여성은 뭐 몇 달 동안 파스타 면을 이용해서 요리를 해 먹었다, 뭐 이러한 사람도 있고, 빵이나 다른 거 감자나 뭐 이런 걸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방법, 뭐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밥이 비싸다 보니까 식당에서는 밥 양에 따라서 이제 세세하게 나눠서 이제 가격을 조절하는 그러한 식당들도 등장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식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좀 불편함을 겪고 있는 거죠. 일본도 쌀 문화인데 쌀이 비싸서 못 먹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일본의 쌀 가격이 1kg당 거의 10,000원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10kg짜리 쌀, 얼마 되지도 않은 쌀을 사려면은 거의 10만 원 가까이 돈을 줘야 되거든요. 그 정도로 쌀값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인기가 있는 게 수입산이 인기가 있거든요. 특히 대만산 쌀하고 미국산 쌀이 아무래도 거의 반 정도 가격으로 팔리고 있다 보니까 수입산 쌀이 굉장히 좀 인기리에 팔리고 있습니다.
쌀 부족 현상이 일본 사회경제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아무래도 근본적인 문제는 일본 정부에서 뭐 어떤 정책적으로 풀어나가야 되겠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지금 당장에서는 방법이 없잖아요. 정부이 푼다고 해서 뭐 크게 달라질 거 없다, 그런 얘기 나오고 있고, 지금 쌀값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렇다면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수입밖에 없거든요. 예전에 한 30년 전쯤에도 일본에서 굉장히 크게 쌀 부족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일본이 태국하고 중국에서 쌀을 수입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 예를 좀 들어본다면은 아베 정부 당시에 트럼프 1기 때였거든요. 아베가 당시에 미국에서 정말 생뚱맞게 느닷없이 미국에서 대량의 옥수수를 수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들 놀랬거든요. 갑자기 왜 옥수수를 왜 사는 거야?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수입 관세 막 얘기하고 막 트럼프 정부 들어서면 그런 문제들이 항상 발생하잖아요. 트럼프의 눈치를 보면서 아베가 정말 대량의 옥수수를 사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딱 들어맞는 거죠. 트럼프 2기가 들어섰고 이제 일본에서는 어떻게 쌀 부족이 또 딱 생긴 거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시바 정부가 미국에서 대량의 쌀을 수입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렇게 해서 지금 당장의 문제를 해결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이러한 일이 벌어질 일은 저는 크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으로 벌어진다면 일본인들의 식생활이 뭐 바뀌게 되겠죠. 메이지 유신 이후로 일본인들이 고기를 먹기 시작한 것처럼 쌀 대신에 다른 걸 먹게 된다던가 그런 식생활의 변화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거는 뭐 아무래도 수입을 해서 뭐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쌀 생산량을 더 늘릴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러한 식으로 뭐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과 일본의 한자 교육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80년대쯤부터 이제 한글 전용화 운동이 벌어져서 90년대 들어서면서 이제 한자가 사라졌잖아요. 신문 같은 경우도 한자가 완전히 사라졌고, 예전에는 일본처럼 세로 읽기에 막 한자 들어가고 막 보기 힘들고 그랬는데 90년대 들어서면서 가로 읽기에 한자도 사라지고 그렇게 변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한자 중심이다 보니까 국어의 시작은 곧 한자의 시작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책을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한자 책입니다. 한자 검정 책인데 보시면 여기에 한자들이 쫙 있어서 이걸 외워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건 6급인데 이게 1급부터 10급까지 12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준 2급, 2급, 준 1급, 1급까지 해서 12단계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학교에서 배우는 건 아니고 한자 검정이라는 시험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한자를 공부하는 건데, 요게 일본에서는 5급까지가 초등학생이 알아야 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5급까지의 한자의 수가 1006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외워야 되는 한자의 수가 1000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말이 1000자지 1000자 외우는 게 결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한자를 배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냥 쓰기만 할 줄 알면은 다 의미가 통하는 건데, 일본은 진짜 한자 때문에 아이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
디지털 시대에서 한국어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요거는 타자기를 좀 보면은 좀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을 좀 보시면은 일본에서 사용한 타자기입니다. 예전에 한자까지 입력해 넣을 수 있는 타자기인데 한 1000자 정도 입력할 수 있는 타자기거든요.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이게 더 많이 입력할 수 있는 건 한 2000자까지 입력할 수 있는 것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사용한 건 아니고 특별한 경우에 무슨 관공서나 특별한 경우에 사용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사용한 타자기는 알파벳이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발음 나는 대로 알파벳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어를 쓰는 게 아니라 로마자 알파벳을 쓰는 거죠. 도쿄를 쓴다 그러면은 TOKYO 이렇게 써서 일본어를 알파벳으로 쓰는 거죠. 그렇게 쓰는 그러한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디지털화가 되면서 넘어오면서 컴퓨터로 워드로 쓰게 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좀 편리하게 이제 일본어를 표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그렇게 편리한 것도 아니에요. 제가 그림을 준비를 했는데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한자는 똑같거든요. 입력을 할 때 발음을 입력을 합니다. 나라에서 사용하는 그 한자에 대한 발음을 입력을 하면 그 발음에 해당하는 한자가 뿅 하고 떠요. 자동으로. 그 안에서 자기가 원하는 한자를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쓸 때 자주 사용하는 단어는 바로바로 떠서 바로바로 이제 선택을 해서 빠르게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잘 사용하지 않는 한자, 좀 어려운 한자 같은 경우는 딱 선택을 하면 한자가 수십 개가 쫙 뜨거든요. 골라야 됩니다. <laughs> 이거 선택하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일본인들도 힘겨워 하거든요. 잘 사용하지 않는 한자 같은 경우는 이거를 또 보기가 또 힘들고 하니까 어려운 한자 뭐 이런 것들은 여기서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불편한 거죠. 근데 한글 같은 경우는 알파벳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발음 나는 대로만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또 크게 차이가 나는 거죠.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그냥 쓰는 것만이 아니라 쓰고 난 다음에 선택이라는 과정이 하나가 더 들어가니까 시간이 더 걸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한글을 입력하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한글 타자기를 또 만드신 분, 그리고 이제 디지털화 되면서 이제 디지털 환경에서 한글을 잘 사용할 수 있게끔 IT 쪽에서 또 노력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편리하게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한글 입력을 굉장히 편하게 입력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아주 사소한 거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크게 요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중국어 같은 경우는 제가 중국어를 좀 공부한 적이 있거든요. 한 1년 정도 열심히 공부한 적이 있었거든요. 중국어 같은 경우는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를 로마자로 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로마자로 외운 걸 써서 그 한자가 나오는 거를 또 선택을 해야 되고, 그러한 불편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자만 외워야 되는 게 아니라 이 한자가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를 외우고 또 이 발음이 로마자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로마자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걸 또 하나 더 외워야 되니까 외워야 되는 게 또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거죠. 근데 일본어는 발음이 단순하니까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중국어 같은 경우는 힘들죠. 그거 외우는 게.
일본은 한자 사용으로 디지털 문맹이 증가한다는 것이 사실인가요?
제가 예전에 KBS인가에서 다큐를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취재팀이 일본하고 중국에 찾아가서 시민들에게 종이하고 펜을 주면서 이 한자를 한번 써봐라 라고 했어요. 그 사람들이 그걸 듣고 쓰지를 못하는 거예요. 굉장히 단순한 한자인데 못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도 놀라는 거예요. 어? 내가 이걸 못 쓴다고? 하면서 놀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디지털 사회가 되다 보니까 직접 글을 쓰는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대부분 컴퓨터를 쓰거나 스마트폰으로 쓰다 보니까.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음 나는 대로 쓰면은 한자가 뿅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선택만 하다 보니까 쓸 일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직접 쓰려고 하니까 못 쓰게 되는 겁니다. 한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든다면 뭐 민수의 얼굴을 그리는데 점이 있었던가, 눈 밑에 점이 하나 있었던가, 두 개가 있었던가, 뭐 이런 거. 자주 안 그리다 보면은 잊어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쓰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쓰지 않고 선택만 하다 보니까 쓸 수가 없는 새로운 디지털 문맹이라는 것이 나오게 됐고 이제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아이들이, 일반인들도 글을 못 쓰는 사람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재밌는 현상이 예전에 출판된 책하고 지금 출판된 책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출판된 책이 예전 책에 비해서 한자의 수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일본 같은 경우 어려운 한자거나 아니면 자주 사용하는 정말 간단한 한자거나 하는 것들은 한자를 쓰지 않고 히라가나로 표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한자의 사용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책이 출판된 거, 예전에 출판된 책하고 지금 출판된 책만 비교해봐도 그걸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본이 한자를 계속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한자 문화권 국가들은 모든 나라가 이 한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간자체를 쓰잖아요. 근데 그 전에 1966년 그리고 1970년대 두 차례에 걸쳐서 간략화 작업을 해서 지금 쓰는 간자체가 됐습니다. 라는 거는 지금 중국은 자기네들 한자를 굉장히 자랑스럽다고 뭐 얘기를 하고 예전에 있었던 베이징 올림픽 때도 굉장히 부각을 해서 막 선전을 하고 그랬는데 이거 간자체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한자가 불편하다는 거를 증명하는 거잖아요. 스스로. 그런 거죠. 그리고 일본도 이 한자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 메이지 유신 당시에 뭐 몇십 년 동안 로마자를 이제 이용을 해서 일본어를 표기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연구를 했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의 시도가 있었는데 1945년 이후에 또 다시 이제 알파벳을 이용해서 이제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 일본어를 표기하려고 이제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 지금 보시는 그림이 그 당시에 사용했던 문서입니다. 이렇게 좀 연구를 했었는데 역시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일본어 같은 경우는 발음수가 굉장히 적잖아요. 다들 잘 아시다시피 맥도날드를 마크도나르도라고 하고 마이클 잭슨을 일본에서는 마이케루 자크손 뭐 이렇게 알아들을 수도 없는 마자파자 브라자 뭐 이런 발음들이 있을 정도로 발음이 적어서 동음 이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히라가나로만 쓴다면 굉장히 의미가 불분명해지고 알아듣기 힘들게 되겠죠. 제가 박물관 같은 데 자주 가는데 가보면은 옛날 문서들 보면은 어떤 문서들은 그냥 히라가나로만 쓰여진 그런 문서가 있어요. 근데 보면은 읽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내용 파악이 굉장히 힘듭니다. 한자가 없으면은 읽기도 힘들고 내용 파악도 힘듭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아마 한자 문화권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자에서 벗어난 나라가 두 나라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한 나라는 베트남. 베트남 같은 경우는 자력으로 벗어난 건 아니고 아무래도 프랑스의 식민지 지배를 받다가 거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로마자를 받아들여서 지금은 이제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 로마자를 사용하게 된 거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유일하게 자의로, 자력으로 한자에서 벗어나게 된 계획이죠. 세종대왕님 덕분에 <laughs> 우리는 자력으로 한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유일한 나라가 된 거죠.
한자에서 벗어난 한글의 발전 과정은 어떤가요?
지금 우리나라가 한자에서 벗어난 데에는 뭐 노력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무래도 한글 전용 노력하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IT 쪽에서 우리가 한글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노력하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최근에는 한류의 영향으로 한글 배우시는 분들도 외국에서 굉장히 많이 있고, 일본에서 한글 배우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laughs> 제가 일본에 가면은 자주 만나는 분이 계세요. 정말 가깝게 지내는 분이 계시는데 재일동포 분이세요. 그분이 한글 교실에서 한글을 가르치시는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분 교실에도 자주 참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교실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분들하고 이야기도 자주 나누고 하는데, 가끔씩 이제 새로운 멤버가 들어오거든요. 그 새로운 멤버가 들어와서 그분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그분이 저하고 얘기할 때 감동을 받습니다. 자기가 한국인하고 처음 얘기를 한다 <laughs> 그러면서 감동을 하세요. 제가 가는 지역이 아무래도 그 홋카이도인데, 홋카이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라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시골이죠. 시골 지역이고 한국인이 별로 안 가는 그러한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만날 수가 없는 한국인을 만나서 직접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감동이다, 뭐 그러한 말씀하세요. 그만큼 한류의 영향력이 굉장한 거죠. 그렇게 한글을 정말 배우고 싶고 한국인과 한국어로 대화하고 싶어 하고 하는 거죠. 이 모든 게 근본적으로 봤을 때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편리하게 한글을 쓸 수 있게 된 거고, 그리고 외국인들도 정말 그렇게 감동을 받아가면서 한국어를 배우는 지금의 상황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아름다운 한글을 이용을 해서 아름다운 댓글 이 영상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